백 년 넘은 교회들이 가진 역사를 살펴보고 앞으로의 방향을 조명해보는 한국교회 백삼십 년 아카이브 시간입니다.
작은 믿음의 공동체로 시작해 제천 지역의 모교회로 성장하고 지역 복음화를 위해 온전히 헌신해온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제천제일교회인데요. 박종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제천시 고암동에 위치한 제천제일교회. 올해로 설립 백십사 주년을 맞았습니다. 천구백칠 년 팔월 이십삼일 의병운동이 활발히 일어나던 시기 일본군은 제천이 의병의 본거지라는 이유로 시내의 모든 집을 불태웠습니다. 영국의 한 기자는 이날 풍경을 보고 제천이 지도에서 사라졌다고 표현할 만큼 제천은 큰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날 모든 것을 잃고 주저앉은 사람들에게 제천에서 활동하던 작은 믿음의 공동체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감리교회 초대 목사인 탁사 최병헌 목사의 복음을 받아 이종수 씨를 비롯한 열 명의 성도가 함께 시작한 믿음의 공동체. 이후 천구백십 년 이종수 씨가 여섯 간 기와집을 기부했고 제천제일교회의 전신 제천읍교회가 시작됩니다.
그때 제천의 대화재로 인해서 제천 사람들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게 되는데, 그날을 교회 설립 날짜로 정한 것으로 봐서 이 공동체를 이루는 그 예배를 함께 드리던 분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모임들을 갖지 않았겠나.
교회는 외형적인 성장에 연연하지 않고 제천의 모교회로서 제천 지역 곳곳에 분립개척을 하며 지역 복음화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제천제일교회 교인 이하곡 씨가 시작한 송학교회, 조정석 장로를 파송해 개척전도를 시작하고 매월 경비를 지원하면서 세운 봉양교회, 백십 주년을 기념해 분립개척한 강저 시내교회까지 공식적으로 열일곱 개의 교회를 분립개척했습니다.
근데 그 개척이 이제 땅을 사고 교회 식구들을 띄워서 주고, 그리고 자립할 수 있는 몇 년 동안 재정 지원을 하고, 그리고 자, 자립이 된 이후에는 모든 이제 인사권, 재정권을 다 독립시켜줘서 명실상부한 개교회로서의 역할을 하도록.
천구백이십사 년 개원해 구십칠 년의 역사를 가진 제천유치원을 운영, 일찍부터 교육을 통해 지역사회를 섬겨오고 있던 교회. 이천칠 년에는 제천 푸른청소년 문화센터와 제천 푸른지역 아동센터를 개관해 미래를 책임질 청소년을 양성하고 방과후 학교를 운영하며 기독교 정신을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아울러 천구백구십사 년 창단된 무지개 봉사단은 반찬 나눔, 목욕봉사 등 다양한 방식으로 봉사를 실천하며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그 제천 지역의 그 어린 심령부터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어떤 신앙적인 거라든지 또 하나는 이게 몸에 힘든 어떤 그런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책임지고 나가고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문화를 통해 다음 세대에게 다가가는 것은 또 하나의 비전입니다. 칠 년 전 창작 뮤지컬팀 크로스 아이엔지를 창단하고 절기마다 뮤지컬과 연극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담임 목사로 시무하고 있는 안정균 감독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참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아, 이 교회가 여기 있으므로 이 지역이 더 발전하고 더 평화롭고 더 행복한 그런 도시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애써 나가려고 합니다.
제천의 모교회로 성장하며 지역 복음화에 헌신한 제천제일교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복음으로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cts 뉴스 박종혁입니다.